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
아우, 와. 누나, 나왔어!
이봉두 왔어?
아, 와, 밖에 비 진짜 많이 온다.
어? 그러네. 갑자기 비 엄청 많이 오네.
그러게. 아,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다. 아, 누나, 갑자기 비가 와서 생각났는데 혹시 그 괴담 들었어?
무슨 괴담?
이렇게 비 오는 날이면 학교 주변에 빨간 마스크를 쓴 귀신이 나타난다는 그 괴담.
빨간 마스크?
응, 빨간 마스크를 벗으면 입이 엄청 찢어져 있대. 근데 생각해보니까 부럽다.
뭐가?
입이 커서 한 번에 많이 먹을 수 있잖아. <laughs>
뭐? 하여튼 이봉두 생각하는 거 하고는 우리 늦었으니까 얼른 입 닦고 자자. 나 먼저 씻을게.
나도 늦었으니까 양치 안 하고 빨리 자야지.
빨간 마스크? 그런 게 어딨어. 이나 빨리 닦고 자야겠다. 이제 헹궈야겠다. 뭐지? 아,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는데. 아, 이분도 괜히 빨간 마스크 얘기해가지고. 아이, 빨리 자야겠다.
나 예뻐. 너도 똑같이 만들어줄게. 아우, 이거 무슨 냄새야? 아우, 다시 똑같이 만들어줄게. 아우, 아우, 얘는 무슨 양말을 먹었나? 아우,
인사. 오, 이렇게 화장하면 되는구나. 역시 뷰티 유튜버들은 다르다니까. 오.
화장에 관심이 많구나. 그럼 내가 아주 예쁘게 만들어줄게.
우와! 눈 커 보이는 화장법? 오! 와, 대박! 완전 눈 커 보인다!
오, 진짜네.
오, 눈 커 보이는 화장법 나도 해봐야겠다.
아, 그 입이 작아지는 화장법은 없나?
오, 화장 아주 예쁘게 잘 됐는데? 좋았어. 틱톡 찍어서 올려야지.
나 예뻐?
안 먹힌 가, 안 먹힌 가, 안 먹.
아, 잠깐만. 나 예뻐?
이봉두!
이봉두?
너 내가 틱톡 찍을 때 방해하지 말라 그랬지? 너 한 번만 더 방해하면 진짜 진짜 가만 안 둬!
이봉두가 누구야?
인사.
<laughs> 누나 또 몰래 먹어야지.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배가 아파. 일단 화장실 갔다 와서 먹어야겠다. 아우.
<laughs> 아무래도 멍청한 너부터.
이봉두! 이거 내 거라고 먹지 말라 그랬지?
아니, 그게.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너 입에 케첩 다 묻었구만!
아니, 이건 케첩이 아니고.
뭘 반성하지 마! 근데 이봉두, 너 아까부터 왜 이러고 있냐? 어?
아니, 그게.
어? 누나.
야, 이봉두, 너 왜 화장실에서 나와? 그럼 누구세요?
<laughs> 나 예뻐?
혹시 설마 빨간 마스크?
나 예뻐? 나 예쁘냐고.
아, 예뻐. 너무 예쁘다.
어? 이봉두, 너 뭐 하는 거야?
그래? 그럼 너도 나랑 똑같이 화장해줄까?
나도 빨리 화장해줘. 화장.
어? 뭐?
왜 이래, 이봉두?
그래, 알겠어.
아, 안 돼! 이봉두, 괜찮아?
응, 누나, 나 예뻐?
아, 뭐야, 걱정했잖아. 근데 진짜 완전 웃기게 생겼다. <laughs> 아니, 근데 화장 왜 해달라고 한 거야?
다 이유가 있지.
어?
빨간 마스크, 너 화장에 소질이 있다. <laughs>
아, 그래? 고마워. <laughs> 아니, 지금 나 놀리는 거야?
아니야. 나도 너랑 같은 화장을 했잖아. 나도 이제 너랑 똑같아. 빨간 마스크, 너가 왜 빨간 마스크가 된 건지 말해줄 수 있어?
이봉두.
학교에서 나를 괴롭히던 아이들이 있었어. 나를 예쁘게 화장시켜준다더니 이렇게 무섭게 만들어 놓은 거야.
뭐? 친구 얼굴에 장난쳤다고? 정말 나쁜 아이들이네.
그러게, 완전 나쁜 아이들이네.
근데 나는 내 얼굴이 이런 줄도 모르고 좋아하는 남자애한테 떡볶이 먹자고 했는데 그 남자애가 내 얼굴을 보더니 도망가 버렸어.
어? 그게 왜?
그게 왜라니. 좋아하는 남자애한테 떡볶이 먹자고 했는데 내 얼굴을 보더니 도망가 버렸다고. 이게 안 슬퍼?
나도 내가 좋아하는 애한테 떡볶이 먹자고 했는데 그냥 도망가던데?
뭐? 도망갔다고? 너도 무서운 화장을 한 거야?
아니?
그럼 뭐 얼굴에 침이나 뭐 눈곱, 뭐 세수를 안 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응, 세수도 다 했는데?
그럼 혹시 멀리서 불러서 너인 줄 못 알아본 거 아니야?
바로 앞에서 얘기했는데?
바로 앞에서 얘기했는데 도망갔다고? <laughs> 너 얘기가 더 슬프잖아.
이봉두가 더 슬프네. 이봉두 힘내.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빨간 마스크, 너 많이 힘들었겠다. 너를 괴롭히던 그 나쁜 아이들은 꼭 천벌받을 거야. 그리고 너 그거 알아? 진짜 예쁜 사람은 얼굴이 예쁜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예쁜 사람이야.
오, 이봉두 머리가 괜히 큰 게 아니라니까.
뭔 소리야? 나 머리 작거든요.
이봉두, 진심으로 고마워.
<laughs> 고맙긴. 나랑 친구할래?
<laughs> 어, 빨간 마스크 잠깐 일로 와봐.
네?
일로 와봐. 인사. <laughs> 다 됐다. 빨간 마스크 나와봐.
나 예뻐?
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봉자 언니 예쁘게 꾸며줘서 고마워요.
흐흐, 꾸미는 건 내가 자신 있지.
누나, 누나, 대박, 대박.
정말 다들 고마워요. 봉두야, 내 얘기 들어줘서 진짜 고마워. 다음에 또 놀러 올게. 안녕.
그래, 그래. 언제든지 놀러와. 다음에도 재밌게 놀자.
어? 이봉두 너 화장 지워졌어.
아, 진짜?
어, 대박. 빨간 마스크 완전 재밌고 착한 친구네.
그러게. <laughs> 난 그럼 게임하러 가야겠다. 어? 뭐지? 너 누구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